이번 문제는 어, 삼각함수의 그래프도 있고 수열, 뭐 주어진 조건, 어, 읽어가면서 한번 주어진 조건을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가 양, x가 영 이상에서 정의된 함수에 대하여, 당연히 이, 이거는 뭐 주어진 조건이니까 p가 영보다 크다라고 그랬네요. 그 다음에 에프 영이 에프 이분의 삼 파이보다 크다. 이것도 이게 제일 조건이 되겠네요. 그죠? 직선 y equal 어, t가 곡선 y equal f와 에프엑스와 만나는 모든 점의 자, 모든 점의 좌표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한 어, 수열이 등차 수열이 되도록 하는 t의 값은 자, 알파와 베타뿐이다. 이 조건이 되겠네요. 자, t equal 알파, t equal 베타일 때의 등차 수열을 각각 an, bn이라고 하자. 자, 뭐 이것도 조건이랑 조건이니까 삼. 알파, 베타는 사이고, 자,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오가 되겠네요. 이와 같은 어떻게 이 피 마이너스 q의 값을 개저, 어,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자, 먼저 sin x 그래프는 우리가 그릴 줄 아니까 어, sin x 그래프 한번 간단하게 그려보면 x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이쪽은 생각할 필요 없겠네요. 그죠? 그 위에서 이게 y축이면 sin x의 그래프가 와, 뭐. 그러면 이게 y equal 이 그래프가 y equal sin x의 그래프라고 친다면 최고차, 최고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자, 여기가 파이, 이 파이, 뭐 삼 파이 이렇게 되는 것 정도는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p sin x라는 얘기는 각자의 여기 p, 여기 p가 붙어 있죠. 그죠? p는 만약에 이 sin x면 이만큼 올라가고 p면은 p만큼 올라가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이건 최대값이 p가 될 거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p가 되겠죠. 그죠? p가 되겠죠.
어, 이렇게 되고, 딱 이거를 또 Q만큼 또 내려왔네요. 그죠? P, Q만큼 했는데, 요즘 추세가 이 Q가 꼭 양수로 주어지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이거 좀 두기, 두고 보기로 하고요. Q의 값도 아직 모르니까. 그러면 이 일 번 조건을 갖다가 한번 그 활용을 해보기라고 하자고요. 에프 영은 얼마인가요? 에프 영은 사인 영은 영이니까 에프 영은 그대로 마이너스 Q가 되겠네요. 그죠? 에프 이분의 삼 파이는 이분의 삼 파이는 사인 이분의 삼 파이를 구해야 되는데 사인 여기 그래프가 여기에 파이, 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는 영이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네. 자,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가 되나요? 어, 이 조건에서 지금 뭐가, 근데 이 에프 영이 마이너스 Q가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보다 크다라고 했죠. 자, 여기서 좀 뭔가 구해내야 될 것 같은데. 자, 마이너스 Q가 있고 마이너스 Q가 있는데 P는 명백하게 우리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죠. 그죠? 그럼 이건 분명히 마이너스 P는 음수예요. 그죠? 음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이게 맞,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이건 이런 현상은 왜 벌어지냐면 요것이 마이너스 Q가 뭐라는 얘기예요? 양수라는 얘기예요. 얘네 둘이는 똑같잖아요. 양수, 양수. 양수에다가 음수가 섞이다 보니까 얘가 더 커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Q는 영보다 어 이게 양수가 돼야 되니까, 그래 부등호가 이렇게 영보다 커야 되니까 Q는 뭐예요? 영보다 작은 거 알 수 있겠네요. 그죠? Q가 영보다 작은데 뭐 언제 써먹어야 될지 아직은 모르겠네요. 아, 아 Q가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자, 여기서 마이너스 Q는 영, 마이너스 Q는 영보다 크잖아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Q를 갖다가 T로 놓는다고 치면 양수잖아요. 그러면 이 그래프를 색깔을 또 뭘 써야 되나? 보라색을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에서 이거를 볼까요? Q, 이제 이게 마이너스 Q인데 양수예요. 양수만큼 올라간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어우, 너무 복잡하네. 이렇게 올라갔는데 올라 그 올라갔는데 아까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선생님, 등차 수열이 되는 게 값이 두 개뿐이래요. 근데 보통 이 사인 그래프에서 이렇게 보면, 사인 그래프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겼죠. X축 없다고. 이거 선 그으면 등차 수열 몇 개 나오냐면 세 개 나와요. 하나, 둘. 그 다음에 X축 있죠? 정확하게 가운데 게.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나와요. 일, 이, 삼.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니까 요 부분에 대한 것이 수열이 나오, 이게 등차 수열이 나오는 게 여기 나오는 거 일, 여기 이, X축. 이거 자체가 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y equal 영도 수열을 만들게 돼요. 왜? 요게 보세요. 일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 얘네들은 주기가 어떻게 돼요? 이 파이, 이 파이. 얘네들도 주기가 계속 이 파이, 이 파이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 여기에서 이제 이, 이게 결국에는 선생님이 이 그래프가 허공이 이렇게 안 뜬다는 얘기예요. 조금이라도 이 밑에가 이렇게 남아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빨간 걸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그래서 지금, 자, 이 그래프를 어, 너무 좀 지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확한 그래프를 그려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올라갔던 그래프가 어, 마이너스 아까 Q였나요? 마이너스 Q만큼 올라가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라, 에라, 아, 아, 그래프 진짜 되게 못 그리네요. 자, 이 정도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네 개 정도. 자, 그런데 아까 요 부분이 왜 밑에 있어야 된다 그랬죠? 이게 위로 올라가 버리면 선을 세 개 그릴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절대값이 된 그래프. 자, 이 요 그래프를 이제 정확한 그래프를 그리면 요렇게 하고, 자, 여기 이렇게 올라가고, 요렇게 하고 꺾이고, 요렇게 하고 꺾이고, 요렇게 하고 꺾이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제 그래프는 다 완전하게 그려졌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 점이 아까 얼마였었어요? 이 점이 여기서부터 절대값 없다고 치면 어떻게 되나? 아, P 최소값이 요 가운데 그래프를 본다 그러면, 자, 저기 좌우지간 그 우리가 절대값이 없는 거를 갖다가 p sin x 마이너스 q에서 절대값이 없다고 보면 이거의 최대값은 얼마예요? p고 최소값은 여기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 자, 어쨌든 이건 변, 변화를 안 주니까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가 어떻게 돼야 돼요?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이렇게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자, 이 조건을 써먹을 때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보기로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수열이 되도록 하는 거니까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자, 이 가운데다가 긋는 거라 그랬지. 갖는 가운데다가. 이 가운데다가 그랬는데 이게 얼마야? 일 파이. 요것도 파이. 요것도 파이. 요것도 파이. 자, 두 번째 긋는 건 이거라 그랬죠. 그죠? 이건 얼마? 이 파이. 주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파이. 이 파이. 자, 다 왔습니다. 어, 일반항을 구해봐요. 일반항 구해볼까요? 에이엔은 초항이 얼마였나요? 자, 여기에서 이거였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초, 이게 지금 요 밑에 근거, 이게 얼마, 이게 지금 수열, 이게 알파예요. 요 값이. 요건 얼마야? 베타예요. 그럼 에이엔은 초항이 얼마야? 영이죠, 영. 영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D가 얼마야? 공차가 파이죠. 그러니까 결국 뭐야? 아, 그냥 둘까요? 음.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에이엔은 영 왔으니까 파이 뭐 n 마이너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엔은, 비엔은 초항이 얼마였어요? 여기가 초항이죠, 여기가. 초항이 얼마예요? 이게 비원이고, 여기가 비투고, 여기가 비쓰리고, 비원이 얼마야? 이 파이의 반을 잘랐으니까 이분의 파이가 초항이 A 플러스 n 마이너스 D. D가 얼마였어요? 이 파이. 자, 이건 그럼 뭐예요? 이엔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 자, 이제 이 식을 활용을 해서 해야 되는데, 갈 길이 다 온 것도 같고요. 자, 요거 에이 원은 영이네. 에이 원은 원은 영인데 써먹을 데가 없고, 자, 이제 요거 마지막 남은 조건 A 사분의 F 비 삼은 파이분의 삼이래. 에이 사가 얼마인가 보자고요. 자, 요게 에이 일, 여기가 에이 이, 여기가 에이 삼, 여기가 에이 사니까 얼마가 돼요? 일 파이, 이 파이, 삼 파이가 되네. 그죠? 에이 사는 삼 파이 분의 파이분의 삼이고 비삼을 구해야 돼. 비삼이 어느 거예요? 비원, 비투, 비삼. 그러니까 뭐야? 여기가 비원은 이분의 파이. 이 파이 더하니까 이분의 오 파이. 이분의 구 파이네요. 그럼 F 이분의 구 파이. 여기서 하나 알아둘 것은 F 이분의 구 파이. 이 값이 뭐하고 똑같아요? 이거 베타하고 똑같죠? 뭐 써먹을 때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써도 F 이분의 구 파이 여기다가 이분의 구 파이 집어넣으면, 자, 사인 이분의 구 파이 뭐야? 이 파이 플러스 파이니까, 아, 이분의 파이니까 이거 없어지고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죠. 그럼 P 마이너스 Q가 나오네. 그죠? 맞나요? 어. 자, 요거 P 마이너스 Q는 파이분의 삼하고 이거 양변에 삼 파이 곱해주니까 얼마가 돼요? 구가 되네. 근데 에프비삼이 뭐라 그랬어요? 에프비삼이 바로 F, P 베타가 뭐야? 이거 베타라며, 이거 베타. 응? 베타를, 베타가, 이게 베타잖아요, 베타. 베타는 얼마야? 구가 되네. 베타가 구니까 알파는 당연히 뭐가 돼요? 삼이 되네. 그럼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어, 베타가 삼, 그 이피 마이너스 Q인가요? 이피 마이너스 Q인데 P나 Q 값을 구하면 되는데 어디서부터 Q를 구하면 되나요? Q, 마이너스 Q가 여기 있네. 마이너스 Q가 얼마였었어요? 마이너스 Q. 삼이잖아요, 삼. 그죠? Q가 영보다 작잖아. 마, 알파가 삼이니까 이해 가세요? 알파가 삼인데 요게 지금 알파잖아요, 이게 알파. 알파인데 마이너스 Q만큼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야? Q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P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P 플러스 삼이니까 P는 얼마예요? 육이 되네. 어, 되게 복잡하게 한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 P, 이, 육, 이 피 마이너스 Q는 P가 얼마? 이 곱하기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구하고자 하는 답은 십오네요. 선생님도 왔다 갔다 하느라고 좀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